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지금 어, 꼴딱선에서 매, 매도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한번 제가 매도 쪽으로 한번 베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매도 쪽으로 베팅을 했어요. 기다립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볼 때는, 자, 기본적으로 이, 이 선은 이, 이, 이 선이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크게 내려올 것 같진 않아요. 한번 볼게요. 그래도 한번 봅니다. 예. 자, 사십팔 초 남았는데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신호가 굉장히 잘 나오죠. 신호. 그죠? 신호가 굉장히 잘 나와요. 예. 그래서 꼴딱선이란 뭐냐면, 꼴딱선은 이탈하면 내려가는 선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이 선을 이렇게 보이시잖아. 이탈을 하면 이렇게 내려가는 선이야. 그다음에 지금 얘도 어, 다시 한번 선을 잡았기 때문에 기다리는 거야. 기다리면서 보는 거예요. 예. 보죠. 예. 어떻게 될지는 뭐 신호를 보고 따라하면 되니까. 그렇죠? 그리고 저는 기본적으로 이거는 여기까지는 못 갖고 같아요. 여기가 자체가 마지막 지지선이라 한번 보는 거예요. 예, 예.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예. 봉마다 봐야 되니까 조금씩 멈췄다 보면서 계속 볼게요. 한번 신호를. 자, 벌써 육십사 불 수익 중이죠. 육십사 불. 자, 기다려요. 신호가 어, 이 청산 신호 나올 때까지 기다려 보는 거예요. 대신 손절도 좀 자꾸 들어가긴 가야 되는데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하락 추세일 것 같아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이제 백 불 정도 수익이 나고 있죠. 백 불 정도 수익이 나고 있는데 네, 조금 더 봐요. 예. 조금 더 봅니다. 아직 신호가 안 나왔잖아. 그렇죠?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 보자는 거죠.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벌써 이백칠십 불이야, 여러분들. 그렇죠? 꼴딱선이 이렇게 멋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 봅니다. 자, 삼백 불, 사백 불 돌파 중입니다. 지금 여러분 사백 불 돌파 중이에요. 자, 우선 어, 이 부분에 오면 반등이 잘 나와서 하나는 매도를 칠게요. 하나는 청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는 매도했으니까 매수로 청산을 하겠습니다. 청산을 했죠? 어? 안 됐네요. 잠깐만요. 다시 할게요. 손절할게요. 잘못했어, 잘못했어요. 제가 기능을 좀 잘못 알았나 봐요. 잠깐만요. 이거죠. 두 줄. 한 줄을, 한 줄을 셀. 이건가? 어, 청산됐죠? 예, 나머지는 신호 나올 때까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호가 나오면 청산을 해볼게요. 예. 자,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줄이 절반 매도했기 때문에 봅니다. 느낌이 이번 봉과 다음 봉 사이에 한번 이제 청산 신호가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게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돈따지선. 그래서 이 지지선에서 반등이 잘 나오기 때문에 저도 여기서 또 반등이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죠. 예, 그래서 다음 봉 정도에는 아마 청산 신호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청산 신호가 나오면 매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절반 매도하고 절반은 갖고 가는 거기 때문에 감사, 예, 좀 보도록 할게요. 청산 신호가 나오질 않고 있지. 여기서 매도가 나오고, 그쵸? 아, 참 여기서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예, 한번 지켜봅니다. 예. 자, 슬슬 신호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쵸? 슬슬 신호가 나오고 있는데, 어, 종가 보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신호가 나오면, 어, 종가를 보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청산 신호예요. 청산 신호. 우리가 좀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신호죠. 이 부분 한번 종가까지 보고 한번 청산 신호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죠. 뭐 저는 수익이 크기 때문에 이거 종가까지 볼 거예요. 종가까지 보고 어, 확인하고 매도를 하도록 할게요. 예. 아니, 이게 크게 올라가면 그런데, 예, 좀 봅니다. 예. 자, 기다려요, 기다려. 아, 기본적으로 오일선을 탔기 때문에 그냥 매도를 하도록 할게요. 예, 매도를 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매도를 하고, 이렇게 수익 매도 타이밍, 청산 타이밍이 나오기 때문에 이 청산 타이밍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관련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은 예, 편하게 예, 톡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꼴딱선 매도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